총회 마지막 재판이 진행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어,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날 김하나 목사 청빙결의 무효 확인 소송이 제기되고 나서 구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구 개월의 시간이 지나도록 아무런 결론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권력과 돈을 승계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진 이 사회를 김삼환 이사장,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이 앞장서서 저질렀습니다. 건강한 기독교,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공정한 재판을 내려주십시오.
예, 저희는 지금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 왔고요.
좀 한 발짝 물러서 저쪽을 국회지수도 높은데, 예? 좀 양보하시고 서로, 예, 예?
바라는 공부나 열심히 합시다.
불법 세습 부끄럽다. 자, 장로님 아, 아, 자, 좀, 아, 예.
공부나 열심히 합시다. 바라는 공부는 안 하고 뭐 하는 짓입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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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입니다. 서로, 서로, 서로 사랑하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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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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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자, 서로 사랑하라. 제가 안내드릴게요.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라.
지금 보다시피 소강 상태고요. 어, 저희 기다리다가 위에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갔다 오려고 그래요. 갈 거죠? 네, 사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사 층, 네, 사 층 이 문 안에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입니다. 들리시나요?
저기 윤- 윤경이한테 하나 하나.
그리고 저희
네, 혹시 지금 판결이 어떻게 났는지 한 말씀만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다들 결과만 좀 알려주십시오.
곧 나올 겁니다. 금방 다 국장이 얘기할
잘 나온 것 같습니까, 결과?
어느 쪽으로 잘 나와? <laughs> 내가 말을 못하지.
현재 시각 다섯 시 분.
아니, 좀 국장님 안 나오고.
근데 저희가 어떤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단 속보로 현재 팔 대 칠로 명성교회가 이겼다는, 승소했다는, 그러니까 무효소송이 기각된 거죠.
네. 아, 예, 아, 이런 결과가 나올 줄 몰랐습니다.
들어, 들어, 들어.
어, 김하나 목사 청빙 결의 유효가 여덟 표였고 김하나 목사 청빙 결의 무효가 일곱 표였습니다. 아, 그래서 팔 대 칠로 김하나 목사님의 청빙 결의가 유효하도록 이렇게 표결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 이러한 것은 우리가 이 진행하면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공정성 있게 아주 양심과 법과 원칙에 의해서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목사님 이번 재판 후회 없으신 거죠?
예?
이번 재판에 후회 없으신 거죠?
아, 내가 결정하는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후회는 없으신 거고 뭔가 올바른 판단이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런 것까지 내가 말할 수는 없고, 어, 아까 말했잖아요.
예.
표결에 의해서 결정하는 것이니까 어, 거기에 승복해야
예. 근데 아까 법과 원칙 뭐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총회 재판 이번에 어떤 법과 원칙이 적용된 거예요, 그러면? 세습금지법도 있고 이전에 판례도 다 있었던 건데 어떤 원칙이었는지 사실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
그만 말씀하세요.
목사님 마음 힘드신 걸 알겠는데
그러니까 말 잘못하면 또 내가 또
그래도 사무, 그래도 이번에 국장 맡으셨잖아요. 그래도 말씀하시는 게 책임지는 모습이라고 생각되거든요.
뭐 양 당사자 간에 각자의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걸 제가 꼭 집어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알려주시면
네, 앞으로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재판 이런 결과가 나왔다 하면은 이런 어떤 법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설명이 돼야 되는데 근데 표결로 찬성이 더 많았다 이렇게 설명이 돼버리면 이게 설득력을 잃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그런 말씀을 한마디라도 좀 해주시면.
말할 수 없습니다. 제가. 다 됐습니다. 집으로 빨리 가서 전철 타고 가야 됩니다.
뭐, 예, 부탁드리면 예, 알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아, 서로가 서로의 책임을 너무나 이제 미루는 모습. 그냥 뭐 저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약간 왜 그랬을까 납득하기 쉽지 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 뭐 모순 덩어리에 아이러니와
예. 예.
무책임이 뒤범벅된 결과지 않나 오늘이.
음. 예. 음. 음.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밥 먹으러 가죠 뭐.
아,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